네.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합성함수 되어 있어. y는 f gx야. 그치? 맞아? 그럼 얘를 분리를 하는데 이렇게 분리를 한 거야. y는 fu고 u는 gx라고. 그래서 u의 자리에다가 gx를 대신 이렇게 대입하면 이런 형태로 나온 것처럼 <clears throat> 두 개의 함수로 분리한 거야, 얘들아. 오케이? 두 개의 함수로 분리한 건데 우리가 어, y는 f gx 합성을 하다 보니까 y는 x에 관한 함수로 되어 있어. 그치? 그럼 기본적으로 이거는 가능하나? 델타 x 델타 y, 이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고 하는 평균 변화율이야, 사실은. 맞아? 오케이? 자, 근데 얘네들을 어떻게 나눌 거냐면 이렇게 나눌 거다 보니까 y는 fu 그리고 u는 gx, 다른 변수를 쓴 것 뿐이야. 그러면 얘는 나눗셈이다 보니까 델타 u분의 델타 y, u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곱하기 델타 x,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분해라고 얘기했어 선생님 지금. 얘네들은 모이기 때문에 나눗셈이야. 평균 변화율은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이란 뜻이야, 얘들아. 이해갑니까? 자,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어떤 거냐면 도함수를 구하고 싶은 거야. 우리가 도함수, 만약에 선생님이 y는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도함수 f'x는 실질적으로 뭘 뜻하는 거야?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델타 y를, 이걸 도함수라고 얘기한 거야. 도함수의 정의. 혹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이런 형태가 되는 거고, 그치? 맞아? 그럼 얘를 기호로 어떻게 쓸 수 있을까? 그렇지. dx dy dx d y prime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그치? 이 dx dy는 dy dx라고 읽어도 돼. 쟤는 나눗셈이 아니야. y를 뭐에 관해서? X에 관해서 미분한다는 뜻이야, 얘들아. Y를 x에 관해서. 왜? y가 뭐에 관한 함수니까? X에 관한 함수니까. 그치? 그럼 합성함수에서도 결국은 우리는 뭘 구하고 싶은 거냐면 여기다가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그럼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를 좌변과 우변에 똑같이 적용시킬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잘 보세요.
이 u라는 문자가 x에 관한 gx라는 함수로 돼 있어. 자, x의 증가량이 영으로 가면 y 대신 u 쓴 거잖아. u의 증가량 뭐가 되겠니? 영이 될 거야, 얘들아. 그치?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변할 거야. limit 극한이 분배가 되는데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델타 u분의 델타 y 곱하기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델타 u 이렇게 되는데 x의 증가량이 영으로 가까이 가면 y의 u의 증가량도 영으로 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다고. 그러면 앞에 있는 형태는 뭐라고 할 수 있는 거야? du, dy 맞나요? 이걸 읽을 때는 dy, du라고 읽어도 돼. du 분의 dy라고 안 읽어. dy, du 혹은 du, dy 곱하기 dx, 여기는 du가 될 거고, 아까 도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지금 보니까 y는 fu인데 얘랑 똑같은 형태, 얘가 뭐와 같은 거냐면 얘를 미분한 거니까 f prime u라고 쓸 수 있는 거고요. 그치? dx du는 얘를 x에 관해서 미분한 거니까 g prime x라고 쓸 수 있는 거지. 그치? 맞아? 근데 u는 뭐와 같아? gx와 같기 때문에 얘네들을 집어넣으면 결국 f prime 얼마? gx 곱하기 g prime x가 되는 거야. 누구를? 얘 합성함수를 미분한 거지. <clears throat> 그래서 얘를 보통 뭐라고 그래? 우리는 겉미분이라고 하고요. 이 안에 있는 형태를 뭐라고 해? 속미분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 거지. 우리 이거는 수투할 때도 한 번씩 한 거야. 대신 이 용어를 쓰지만 않은 것 뿐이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합성함수의 미분법 할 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워낙 델타 U분의 델타 Y 얘네들은 나눗셈이 맞아, 그치? 그러니까 얘네들 어차피 약분하면 원래 처음에 델타 X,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은 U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곱하기 어, X의 증가량분의 U의 증가량, 이렇게 해서 얘네들 약분하면 똑같은 거잖아, 그치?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자, 근데 우리가 원하는 dx, dy 얘도 나눗셈은 아니지만 지금처럼 dx, dy라는 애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dy, 여긴 dx. 근데 꼭 이렇게 쓴 것 뿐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나눗셈은 아니지만 나눗셈처럼 쓸 수 있다라는 것도 중요하다고. 오케이? 이게 보통 어디서 사용될 거니까? 어디에서 사용될 거야? 뒤에서? 매개변수의 미분법이라든지 이런 형태에서 사용이 될 거야, 얘들아. 역함수의 미분법이라든지 여기서 사용이 될 거다라는 거야. 이게 기본적인 합성함수의 미분법 개념이야. 자, 그럼 봅시다. 그래서 뭐 합성함수의 미분법 공식이라고 했는데 별다른 건 없고요. 우리가 y는 fx, 우리가 y는 f 그래 놓고 여기가 x 이외의 형태, 지금처럼 ax 플러스 b가 들어간 형태, x 제외 형태가 들어간 무조건 합성함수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y prime은 어떻게 써주면 돼? f prime의 ax 플러스 b 곱하기, 지금 얘는 겉미분을 한 거고요. 안에 있는 ax 플러스 b를 미분하는 거니까 a가 붙을 뿐이야. 에프엑스의 전체 n제곱도 마찬가지. y prime은 겉미분 어떻게 하면 돼? n 내려오면 n 곱하기 에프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얼마? f prime x가 되는 게 합성함수의 미분법 공식이다 라고 하는 거야. 겉미분과 속미분에 관한 거지. 이해갑니까? 자, 다음 함수들 미분하래. 자, 그럼 y prime은 y prime은 오 그대로 내려오면 되겠죠? 오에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의 몇 제곱? 네 제곱 곱하기 이 안에 있는 형태를 한 번 더 x에 관해서 미분하는 거니까 이 엑스 더하기 이라고 속미분을 한 번 더 해주면 됩니다. 이해갑니까? 괜찮나? 자, 그럼 얘도 합성 형태야. 뭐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오지는 않아, 얘들아. y prime은 자, x의 제곱 플러스 일의 세제곱의 전체의 제곱이니까 몇 제곱? 육 제곱 분의, 맞아요? 오케이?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에 얘를 뭐 해줘야 돼? 미분해줘야 되지, 그치? 그러면 위에 있는 삼 내려오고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속미분이야, 얘들아. 안에 있는 얘를 미분해 곱하기 몇 x? 이 엑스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 얘네들 정리할 때도 보통은 어떻게 쓰냐면 제곱 제곱하면 결국 x의 제곱 플러스 일의 몇 제곱? 네 제곱분의 마이너스 육 엑스의 형태가 되는 거야. 지금 이게 결국은 도함수 구한 거거든? 우리 도함수는 왜 구했어?
도함수가 함수값이 양사, 양수다. 원래 함수는 뭐한다? 증가한다. 음수다? 함수값이 음수다. 도함수의 함수값이 음수다. 감소한다. 그럼 여기서 봐봐. 분모가 항상 무슨 값이야? 영보다 크지? 그러면 나중에 어떠한 이러한 분수 형태의 함수에 대해서 우린 배울 건데 도함수의 부호는 분자가 결정하는 거야. 나중에 이런 형태로 쓰입니다. 자, 세 번째 형태 코사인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야. 자, 미분하면 y prime은 코사인은 겉미분 해줘야지. 코사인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사인의 사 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삼 미분하니까 얼마가 돼야 돼? 사. 그래서 보통은 마이너스 사에 사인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라고 쓰는 것 뿐이죠. 자, 탄젠트 y prime은 겉미분하면 얼마가 돼? 이거 조금 잘못되어서 탄젠트 x, 아, 이거를 선생님이 탄젠트 x제곱을 준 것과 탄젠트 제곱 x를 준 것과, 음, 만약에 지금 탄젠트 x제곱이라고 한다면 뭐가 돼야 돼? 이거, 이거랑 이거랑 달라 얘들아. 이거 바꿔볼게. y는 얘네들 다른 거다. 지금처럼 밑에 있다면 탄젠트 x의 제곱이니까 탄젠트 x제곱 겉미분하면 뭐 돼야 돼? 시컨트 제곱 x의 제곱 곱하기 안에 있는 x제곱 미분하니까 얼마? 이 엑스. 그래서 보통은 아마 이렇게 쓰겠지? 이 엑스 곱하기 시컨트 제곱 x의 제곱의 형태가 되는 거야. 그럼 만약에 탄젠트 제곱 x면 얘는 y prime은 얼마가 돼야 돼? 이 곱하기 탄젠트 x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얘 일 승이겠지 사실은. 그럼 속미분하면 탄젠트 x 미분하니까 뭐가 돼야 돼? 곱하기 시컨트 제곱 x 이런 형태가 된다라는 거죠. 이해갑니까?